이십사 년 연말 이사를 앞두고 있는 분들 주목해 주세요. 대구 중심 대봉서한이다음 특별 분양 지금 안내드립니다. 대봉서한이다음이 일 호선, 이 호선, 삼 호선 모두 이용할 수 있는 트리플 역세권의 좋은 입지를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 특별한데요. 삼 호선 건들바위역에서 이백 미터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물일곱 평, 서른네 평, 사십 평 세 가지 타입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작은 평형대는 사억대, 서른네 평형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의 방이 최대 네 개까지 나옵니다. 가구수 많은 분들이라면 넉넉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B타입 타워형은 팬트리가 두 개나 됩니다. 수납 공간 많이 필요하신 분들 대봉서한이다음이 정답입니다. 대구시 중구 대봉동에 위치한 서한이다음 아파트는 지하 이 층에서 최고층 이십팔 층 총 오백사십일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남향, 동향, 남동향 위주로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인근에 대구초등학교, 경대부설초등학교, 제일중학교, 경북여고 등 다양한 학군과 학원가들이 밀집되어 있어서 자녀들 통학도 좋습니다. 달구벌대로와 신천대로, 명동로, 중앙대로를 한 번에 이용할 수 있어서 교통이 편리합니다. 시내 중구권과 건너편 수성구권 생활을 함께 누리실 수 있는데요. 지금 타워형에는 세탁실도 넉넉하게 빠졌습니다. 넓은 공간, 정면 어, 장식장도 무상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네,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안방에는 미니 베란다와 그리고 드레스룸도 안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화장대도 고급스럽고 공간 분리가 최적화되어 있어서 동선도 편리합니다. 견본주택은 모델하우스에서 관람이 가능하니 위 대표번호 일육육육 구구팔육으로 전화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특별한 입지 대봉서한이다음 조건 지금 바로 전화주시면 안내드립니다.